아, 좋아.
가자, 가자, 딴 거 보러 가자. 어.
이하나, 이하나 이거 봐봐, 봐봐. 이거 봐봐.
안전의 목소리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귀엽죠? 그리고 이 친구들은, 예, 코비 친구는 호루라기 소리를 굉장히 아까부터 잘 내는 거 보실 수 있을 텐데 한번 한번 코비 호루라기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한 번 더.
아, 수영하는 거 한입 더 멀리 다녀.
용궁천 파크 외에 모두 화장실 앞쪽으로 자유자재로 하실 거예요. 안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 앞으로 이동하실 때는 어린이분들 뒤돌아 바로바로 이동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
왜?
자면 안 돼! 유지호! 일어나! 유지호! 유지호!
저희 천천히 네 번만 따라서 이용해주세요.
어, 멋진 뿔을 자랑하는 버버리형 친구인데요. 긴 풍성한 가슴살 보이죠? 사막에서 모래바람으로부터 어... 네, 우리 거시기 친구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한대요. 지금까지 코가 기다란 친구 코끼리.
이거 봐, 여보가 아니라니까 그냥.
호랑이는 더운 지방 인도에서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털의 길이가 짧고 몸집이 작은 것이 특징이에요. 하지만 최고역에도 살고 있지 않고 러시아에 기억해주세요.
오줌 쌌어. 오줌 쌌어.
그러다 보니 수컷들의 얼굴과 등 쪽에는 수많은 영광의 상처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지요.
우와. 이거 헐.
발톱 자국. 우리 옆을 지나는 곰들의 모습을 만들어 놓은 놀잇감이 매달려 있는데요. 곰들이 몇 번의 앞발질로 저렇게 엉망으로 만들어 놓았답니다.
게 안녕.